저도 어릴 때 이 능력을 하나도 못 키웠어요. 안녕하세요, 두잇입니다. 오늘은 문제를 만났을 때 도망가거나 잠수 타는 분들 있잖아요. 이 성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좀 부끄럽지만 저도 어릴 때 좀 이런 성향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성향이 왜 만들어지는지, 그리고 이걸 좀 바꾸고 싶을 때 어떻게 시작하면 좋은지까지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근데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이 얘기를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일단 뚜껑을 닫으려고 이 문제에서 일단 거리를 벌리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이 문제에 접근하는 분들이 있는데, 이분들은 문제를 잘 해결하려고 약간 거리를 처음에 두는 거잖아요. 이런 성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터졌을 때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, 며칠 잠수 타면 어떻게든 돼 있겠지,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완전히 도망가는 성향이 있죠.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자, 이 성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가 막내 외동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릴게요. 이게 모든 막내와 외동이 이런 <laughs> 성향을 갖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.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드는 거예요. 자, 내가 막내인데 형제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길 때마다 형제들이, 부모님이 나서서 이 문제를 다 해결해 줬다고 치자고요. 자, 이런 환경에서 쭉 자라게 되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가 없게 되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문제를 딱 만났을 때 어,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? 시나리오들을 쭉 떠올리고 하나씩 시도해보고, 언제까지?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. 이 경험을 단 한 번도 못 해보고 자랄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어릴 때는 괜찮거든요. 근데 커서 내가 문제를 만났을 때 해결해 줄 사람이 이제 더 이상 없게 되면 엄청나게 당황하게 된다는 거예요. 지금까지는 문제를 만났을 때 엄마, 아빠, 형, 누나 하면 문제가 다 해결이 됐었는데 이 주문을 아무리 외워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라도 이 능력을 키우면 되잖아요. 근데 문제는 조언을 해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. 진짜 운 좋게 좋은 멘토를 만나지 않는 한 이 능력을 커서 키우기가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라는 거죠. 거기다가 나이까지 있잖아요. 어릴 때는 내가 어리니까 나는 이런 걸 모르는 게 당연한 거고 물어보는 게 당연한 거야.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. 근데 어른이 되면 잘 이야기를 해준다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야, 너 나이가 몇 살인데? 이런 얘기를 듣기 시작하면 조언을 구하는 것도 힘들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어릴 때 이 능력을 키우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어릴 때 이 능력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나이가 좀 있지만 나는 이 능력을 키우고 싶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경험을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그러니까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하는 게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회사를 관둬야 돼요. 근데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시간을 보내다가 잠수 타게 되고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. 자, 이런 사례가 있으면 연습 문제가 주어졌다고 생각하고 내가 한번 부딪혀 보는 거예요. 이 결과가 좋게 나오든 안 좋게 나오든 굉장히 욕을 먹고 끝나든 내가 책임지고 하나의 사건을 마무리 짓는 경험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여러분이 기대한 결과가 안 나와도 괜찮아요. 내가 저지른 일을 내가 나서서 수습하고 이걸 마무리 지었다. 이 경험만 해줘도 엄청나게 도움이 되거든요.
내가 잠수 탔을 때 느꼈던 그 불안함과 찝찝함이 아니라 어떻게든 내가 해결을 해냈다라는 그 후련함, 시원한 이 감정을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반복되면 문제를 만났을 때 아, 어떡하지? 이게 아니라 오케이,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마무리 지으면 잠수 타는 것보단 나한테 훨씬 좋다라는 게 생각이 나요. 그러면서 문제를 겁내지 않고 마주 볼 수 있게 되고 시나리오를 떠올리는 쪽에 에너지를 쏟게 되고 이 문제를 해결하거나 마무리 짓게 되면 나도 모르게 이 문제 해결 능력이 점점 점점 쌓이게 돼요. 그래서 여러분 진짜 너무 막막하고 이걸 해야 한다는 건 아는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막 망설망설이다가 이러다 또 도망갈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면 카페에 한번 글을 남겨보세요. 제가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 그런 글들 모아가지고 실시간 방송 때 저였으면 이렇게 접근했을 것 같아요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진짜 주변에 조언을 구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? 밑져야 본전이니까 카페 와서 한번 남겨보세요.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외동이거든요. 저도 어릴 때 이 능력을 하나도 못 키웠어요. 그래서 어른이 돼가지고 진짜 힘들게 후천적으로 이 능력을 키웠는데요. 일단은 내가 이런 이유가 있어서 이런 성향을 갖게 된 거구나, 이렇게 나를 이해하는 방향으로 먼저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나서 작은 문제들부터 한번 맞닥뜨려 보고 실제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마무리를 짓는 이 경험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이 문제 해결 능력을 조금씩 쌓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